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레이스테이션 VR을 통해서 다양한 가상현실 세계를 여행하는 남자 와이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8월 중순부터 9월 초반까지 업데이트되고 패치되었다고 확인된 플레이스테이션 VR2에 관한 새로운 소식들 함께 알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SVR1과 PSVR2에 관련된 다양한 정리된 정보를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매월 매주마다 정보를 전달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클릭과 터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채널 고정 다같이 해주시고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해외 게임 플랫폼별 다양한 소식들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뉴스 커뮤니티 젠마츠에서 기자 샬 로마노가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 캡콤 2023 TGS 라인업 일정 발표하다. 캡콤은 2023 도쿄 게임쇼 공식 개설을 예고했고 참가하는 게임들의 라인업과 일정을 발표하였는데요. 참가한 개발팀들이 제공하는 사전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들의 부스가 행사장에 마련될 예정이라고 하며 약 7개의 개발팀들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리스트를 살펴보고 있자니 몹시도 정말 눈에 띄는 내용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의 채널에서 영상만 올렸다 하면 꼭 한 번씩은 언급되었던 다들 그토록 목구멍에서 손이 나올 지경으로 원하시던 무려 레지던트 이블 4 플스 VR2 모드를 플레이해볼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플레이해볼 수 있는 부스를 만들었다는 건 아마 유저 피드백 데이터 수집을 위한 마무리 단계에 가까워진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아쉽다면 정말 아쉽게도 레지던트 이블 4 VR 모드를 제외하면 다른 VR 작품은 새롭게 공개된 것은 없는 동시에 참가하지 않는 걸로 확인되고 있으며 도쿄 게임쇼는 다가오는 2023년 9월 21일부터 2023년 9월 24일까지 일본 지바 마쿠하리 메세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이럴 때만큼은 일본에 계시는 분들이 정말 부럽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전해드립니다. 개발사 스트레인지 게임스가 전해오는 소식입니다. 저희 게임의 베타에 참여해주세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던 PSVR2 타이틀로 출시를 예고하였던 작품인 개발사 스트레인지 게임스에서 개발하고 자체 퍼블리싱하는 디데이 인핸스드 베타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우선 해당 게임에 대해서 기억이 나지 않으시거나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디데이 인핸스드는 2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5년이 지난 시점에서 지속적으로 유럽이 제3국가 나치 독일, 이탈리아, 일본 등의 국가들의 주도하에 점령당하고 있었고 연합국은 이 전황을 뒤집기 위해서 역사상 최대 규모 노르망디 해안 상륙작전인 작전명 오버로드를 준비하게 되고 이 작전을 위해서 서유럽의 제2전선을 기획하게 되면서 세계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역사적인 전쟁의 파도에서 여러분은 이 참혹한 세계의 운명을 바꾸려는 군인 중 한 명으로서 이번 전쟁에 참여하여 수많은 군인들 중 하나 입장에서 플레이를 시작하게 된다고 합니다. 디데이 인핸스드는 2019년에 스팀과 메타퀘스트에 출시된 고전 전시상황 전투체험 VR게임 디데이 업데이트 버전으로 기존 최대 32명의 플레이를 지원했었지만 PSVR2 버전으로 출시되면서 맵 기능을 향상시켰고 최대 플레이 가능 인원을 64명으로 확장하였으며 시각적인 퍼포먼스 상향이 이루어졌고 현재까지 진행 중인 베타에서는 특별한 문제점, 비작동 기능들은 발견되지 않고 있다고 밝히고 있으며 게임에서 플레이어들이 진행한 게임 상황은 3개월에서 4개월마다 패치되는 새로운 베타 버전의 기간에 의해서 변경사항이나 수정사항이 발생할 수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디데이 인핸스드는 현재 영상 제작 시점 정식 버전이 아닌 관계로 가격이 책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식으로 지원되는 청각, 시각 언어는 모두 영어 더빙 및 자막만이 지원되고 있는 상태에 무료로 플레이해볼 수 있는 상태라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께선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셔서 확인해보시거나 플스4, 플스5 해외 계정으로 콘솔에 접속하셔서 확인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 루인스 메이거스 PSVR2 버전 출시한다. 개발사 캐릭터뱅크에서 개발하고 배급사 마스티프 게임스에서 퍼블리싱하는 마법과 전투 액션이 살아있는 1인칭 시점에서 플레이하는 VR 판타지 싱글 플레이 JRPG 어드벤처 루인스 메이거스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플레이스테이션 채널을 통해서 개발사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우선 해당 게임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자면, 여러분은 번영하는 마을 그랜드 암니스에서 유명한 모험가 길드인 루인스 메이거스 길드 일원으로서 세상에 첫 발을 내딛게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생존의 기반을 유지하고 길드 루인스 메이거스 힘과 명예를 드높이기 위해서 25개 이상의 독특한 스토리 중심의 퀘스트를 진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침입자로부터 던전을 지키는 가디언들과 대결하고 던전 내에 감춰진 위험할지도 모르는 퍼즐을 풀어나가며 성공할 때마다 여러분은 마법에 능숙해지고 지혜를 쌓고 자원을 획득해서 장비를 강화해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기의 고유 특성을 살려 다른 플랫폼에서 보다 향상된 3D 오디오와 진동 패턴, 새로운 HMD rumble, 적응형 트리거 지원으로 덕분에 그 어느 때보다 어느 게임보다도 생생하게 마법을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을 기반으로 제공되는 향상된 몰입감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마법 시전을 경험해볼 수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루인스 메이거스는 다가오는 2023년 9월 19일 화요일날 정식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 개발사 라쿤 게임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자체 퍼블리싱하는 신작 심리 공포 게임이 개발 및 제작되고 있다고 합니다. 섀도우스 온 더 월 출시 예고하다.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여러분은 런던의 저주받은 전리품이 전시된 걸로 악명 높은 크리스탈 팰리스 박물관의 경비로서 근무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지금은 은퇴한 유명 고고학자 카터 박사가 관리하는 박물관에서 근무하게 되면서 저주받은 전리품으로 알려진 아주 특별한 컬렉션을 받아서 관리하게 되고, 여러분은 수많은 방과 전시물들의 구석구석을 철저하게 탐색하여 미스터리를 풀고 비밀 구역을 열어야 한다고 하며, 이 불길한 환경에 들어가서 물건을 찾고 수집하고 손전등만으로 자신을 방어하는 순발력을 테스트하는 어둠 속의 그들은 당신의 두뇌와 기술에 도전해올 것이라고 하며, 살아남고 싶다면 게임 플레이 중에 항상 손전등을 손에 쥐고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무언가 어딘가에 숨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며 어둠 속에서 빛만이 이에 맞서는 유일한 방어 수단이라고 합니다. 이들과 맞서가면서 퍼즐을 풀고 생존해 게임을 진행하게 되면서 최근 벌어진 일련의 비극적인 사건과 관련된 끔찍한 비밀이 이 컬렉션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곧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게임은 SF 호러 소설에서 영감을 받아 기획되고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3D cutscene과 뛰어난 사운드 디자인으로 마치 게임에 빠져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플레이하는 모든 사람에게 충격을 줄 심리적 공포 게임 섀도우스 온 더 월에서 과연 여러분은 카터 박사의 저주받은 물건 뒤에 숨겨진 흥미로운 미스터리를 풀 수 있을까요? 섀도우스 온 더 월의 출시일은 미정이며 스팀, 피코, 퀘스트, PSVR2 등의 VR 플랫폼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며 추가적인 정보가 새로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현대적인 3D VR 직소 퍼즐 게임인 퍼즐 게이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게임 퍼즐링 플레이스 개발사 리얼리스틱 IO에서 전해오는 근황입니다. 기존의 퍼즐보다도 특별한 퍼즐이 게이머들을 찾아온다. 퍼즐링 플레이스 제작진은 full 3D로 놀라운 자연 장소로 이동하여 실제로 그곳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엽서 속으로 들어가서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양한 장소들을 방문하는 가상현실 속에서 여행을 경험할 수 있는 게임 브링크 트래블러 개발사 브링크 XR과 협업을 진행하였고, 두 기업은 애리조나주에 자리 잡은 상징적인 랜드마크인 매혹적인 암석의 아름다움과 사막에서 영감을 받은 프리미엄 오디오는 차분한 분위기를 담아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느리게 움직이는 구름의 그림자까지 더해져 기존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다가오게 될 더 웨이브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 등장하는 사진작가분은 양측에서 이 환경의 규모와 웅장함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드리고자 캐릭터로 재현해서 출연시켰다고 합니다. 두 개발 업체가 만들어내는 자연의 하모니 더 웨이브가 궁금하시면 퍼즐링 플레이스에서 지금 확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브링크 트래블러 and 퍼즐 플레이스 콜라보 작품인 더 웨이브는 최대 400조각 설정이 적용되며 퀘스트, 피코, PSVR2 등의 VR 플레이 플랫폼들에서 미화 1.99달러, 한화 2646원에 서비스될 것이라고 하며 그 외에도 이번 콜라보에선 번들 또한 판매하겠다고 리얼리스틱 IO에서는 밝혀왔는데요. 더 웨이브를 포함한 총 3가지의 컨텐츠가 포함된 웨이브 에디션은 미화 22.95달러, 한화 30,579원에 해당 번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게임 배급사 퍼블리셔인 퍼프게임즈 공식 계정에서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 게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 앞서 잠깐 말씀드릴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서 먼저 이야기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23년 7월쯤에 진행됐었던 퍼프게임즈 플스 VR2 쇼케이스에서 소개된 게임 중에 제가 여러분들께 팬텀 VR이라고 소개를 잘못 드렸던 타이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해드린 차원에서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는 정보를 다룸에 있어서 더 확실한 조사와 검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반성하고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죄송하고 항상 채널을 잊지 않고 다시 찾아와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제대로 된 게임 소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는 사라진 사람들을 찾을 준비가 되셨나요? 인디 규모 학생들로 구성된 개발사 데드볼트 인터랙티브에서 개발하고 배급사 퍼프게임즈가 퍼블리싱하는 뉴마타입니다. 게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자면 여러분은 클로리 힐이라는 어느 섬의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탐정으로서 조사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 클로리 힐에서는 어째서인지 세입자들이 계속해서 사라지는 연쇄 실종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상태이며, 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단서를 모으고 검증해서 부서진 기억의 파편들을 재구성하여 아파트 단지 내에서 실종되거나 토막난 상태로 발견되는 세입자들에게 벌어지는 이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가 흐려짐으로써 만들어져 악몽이 스며들어버린 사람의 마음을 현혹해오는 이곳에서 기억의 조각을 완성해 이 사태를 규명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단지 내 존재할지도 모르는 구석구석 숨겨진 소름 끼치는 복잡한 구역으로 이어지는 통로를 찾아 한정된 수량의 무기와 보급품을 찾아가면서 여러분들 내면에서 이 미스터리에 대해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공포를 마주하면서 미스터리한 진실들이 감춰진 공간들 내부를 더 깊이 탐험해 나갈수록 플레이어는 깊은 긴장감과 무력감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하며 진실을 찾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들은 위협해올 어둠 속에서 의문의 존재들에 맞서서 살아남아야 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심리, 서바이벌, 호러, 미스터리, 슈팅 등의 장르 작품인 뉴마타는 스팀, 플레이스테이션, 스팀 VR, PSVR2 등의 플랫폼으로 다가오는 2023년 가을 중으로 출시할 것을 예고하고 있으며 스팀에서는 사전 등록이 되어 있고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는 사전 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로 출시일, 가격, 지원 언어 등은 미정인 상태입니다. 일곱 번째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뱀파이어 더 마스커리드 저스티스 공식 계정에서 전하는 소식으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던 개발사 패스트 트래블 게임스에서 개발하고 자체 퍼블리싱하는 느와르 스릴 액션 VR게임 타이틀 뱀파이어 더 마스커리드 저스티스 정식 출시일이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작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여러분은 범죄를 저지르는 인간이나 다른 뱀파이어들을 사냥하는 뱀파이어가 되어서 뱀파이어로서 신체 능력과 석궁 그리고 섀도우 트랩을 설치하는 것으로 어둠 속 저편에서 사냥감을 사냥하게 되는 암살에 특화된 존재로서 이와 관련한 잠행, 고속이동, 전투 기술 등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스킬 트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며 이탈리아의 대표적인 도시라고 할 수 있는 어둠이 깔린 베네치아라는 이름의 어둠의 숲의 적나라한 내러티브틱한 이야기 전개를 중심으로 벌어지는 다양한 퀘스트와 기타 상황들을 겪어가면서 이 도시를 탐험하고 더 강한 존재로 성장하게 되면 자신만의 정의를 구축하고 관철하는 궁극의 인물로 자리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주인공이 된 여러분은 주인공이 섬기던 인물의 죽음과 관련된 비리를 밝히기 위해서 베네치아에 존재하는 장소들에서 조사하고 단서를 찾아 진짜 범인을 자신의 정의로 응징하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뱀파이어 더 마스커리드 저스티스는 현재 지원 언어는 미정인 상태이며 다가오는 23년 11월 2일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현재 사전 예약자 한정 획득 가능한 팔에 장착한 형태의 황금 석궁 golden crossbow 디지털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고요. 또한 PS 플러스 구독 상태에서 사전 예약 구매를 진행하면 10% 할인이 적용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뱀파이어 더 마스커리드 저스티스는 기본 가격으로 구매 시 미국 기준 미화 29.99달러, 한화 39,737원, 한국 기준 한화 34,800원, 미화 26.26달러, PS 플러스 10% 할인 적용 시 미국 기준 미화 26.99달러, 한화 35,762원, 한국 기준 한화 31,320원, 미화 23.64달러로 사전 예약이 가능하며 메타퀘스트 2, 3, 프로, 플레이스테이션 VR2 등의 VR 플랫폼에 싱글 액션 RPG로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소식입니다. 해외 게임 관련 다양한 소식들을 다루는 매체인 게임란트에서 기자 제임스 로페즈가 전해드리는 내용입니다. 소니 PSVR2 사용자가 가상현실을 통해서 e스포츠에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특허 신청하다. 소니가 PSVR2를 활용한 가상현실 참여 및 시청 컨텐츠 소비율 확대를 위해서 가상현실을 통해서 e스포츠의 PSVR2 사용자가 참여할 수 있도록 새로운 특허를 신청했다고 하는데요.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에서 사용자에게 더 많은 관점을 제공하고 e스포츠 이벤트에 특화된 맞춤형 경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이 특허가 어떤 식으로 e스포츠에 새로운 영향을 주게 될지, 이용자의 관점에 어떤 변화를 주게 될지는 미지수라고 하니 현실에 이 특허가 어떤 식으로 반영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던 3인칭 액션 어드벤처 뱀VR 어드벤처 개발사 모놀로지 게임스 스튜디오에서 제작 중인 것으로 알려진 극사실적인 새로운 격투기 VRSO 베어너클 파이팅이 PS 스토어 PSVR2 카테고리에 사전 등록 및 wishlist를 오픈하였다고 합니다. 이 새로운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파이팅을 원한다면 wishlist에 등록하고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게임에 대한 소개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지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의 상세 정보는 기재되어 있지 않기에 개발사가 새로운 추가적인 정보들을 공개 및 등록하는 대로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VRSO 베어너클 파이팅은 2023년 중으로 출시를 예고하고 있으며 메타퀘스트 2, 스팀 VR, PSVR2 등의 세 가지 플랫폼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10번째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23년 8월 25일에 출시한 파이어월 울트라 개발사 퍼스트 컨택트 엔터테인먼트 공식 계정에서 전해오는 소식들입니다. 현재 게임 내에서는 여러 문제점들로 인해서 게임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를 의식해서인지 수일에 걸쳐서 몇 번의 패치를 걸쳤는데요. 그래서 개발사가 현재까지 진행한 패치의 내용을 같이 정리해보도록 할까요? 패치 버전 1.4입니다. 신규 플레이어와 기존 플레이어 모두 10만 암호화폐를 받게 됩니다. 경기 시작 시간을 30초로 줄였지만 카운트다운 시계가 플레이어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문제가 지속됩니다. C4 모션 센서, 광산과 같은 장비를 파괴할 수 없게 만드는 버그를 수정, 3인칭 시점에서 ADS가 잘못된 방향을 가리키는 것처럼 보이는 문제를 수정, 사람의 눈에 손전등을 비추면 이제 일시적으로 눈이 멀게 되지만 크로스로드 및 컴플렉스와 같이 일부 밝은 조명 레벨에서는 효과가 눈에 띄지 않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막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었던 충돌이 해결되었습니다. 튜토리얼 가이드 카드 번역이 개선되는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패치 1.5입니다. Squad matchmaking 기능이 향상되었고요. 향후에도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더욱더 개선시킬 것이고 향상시켜 나갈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레벨업 조정을 진행하였고요. 로비 타이머가 45초로 변경되었다네요. 패치 버전 1.6 squad matchmaking에 대한 추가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패치 버전 1.7 과제는 이제 추가 REP 및 암호화폐에 관한 이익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진행되며 불안정한 시야각 부분 기반에서 이루어지던 라하 스카우트 스킬을 완전히 재설정했고 게임 진행을 위한 점수 범주를 확장하고 라운드 전 로비 타이머는 이제 모든 플레이어에게 동일하게 표시되게 수정되었고요. 이제 매칭 정보가 고정된 위치에 화면에 표시되게 됩니다. 그리고 UI 개선 업데이트가 진행됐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번 소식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채널 상단 아래에 위치해 있는 탭 중 커뮤니티 탭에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영상으로 전달해드리지 못했던 소식들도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VR게임 라이프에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또는 추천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응원의 한마디라든지 영상의 아쉬운 부분이라든지 하고 싶으신 말씀들을 댓글로 남겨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는 편집 영상이 올라가며 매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게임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을 진행하는 정확한 시간은 당일날 앞서 전해드린 커뮤니티 탭에서 공지하고 있으니 만약 구매하시고자 하는 게임이시라면 구매하시기 전에 라이브 시청해보시고 게임 선택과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새롭게 업로드되는 소식들을 영상으로 빠르게 접해보고 싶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 또는 좋아요, 댓글은 제가 여러분께 새로운 관련 소식을 전하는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되어주기에 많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클릭이나 터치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새로운 관련 소식들을 담은 새로운 영상과 새로운 게임 스트리밍으로 매주마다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여기까지 플레이스테이션 VR을 통해서 다양한 가상현실 세계를 여행한 남자 와이플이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 adiós!